<clears throat> 방송 시작합니다. 품사 오 번, 아니 아니 그 단어 숙어 파트에서 오 번. 음, 다음 중 품사가 달라짐에 따라 액센티 액센트 위치가 변하는 다섯 개의 낱말을 낱말의 용표해라. 자, 보세요. 음, 명, 이 영어에는 명전동후의 법칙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명사는 보통 앞에 액센트가 있고 동사, 동, 동후, 동사는 뒤에 액센트가 있다 해서 명전 동후 뭐 그런 말이 있어요. 여기서 이제 사 번 보면 contrast의 대조라는 명사인데 앞에 액센트가 있습니다. contrast 앞에. 그런데 contrast 하면은 대조하다라는 타동사가 되죠. 그러니까 명전 동후, 명사는 앞에, 동사는 뒤에 라는 이제 규칙이 있죠. 어, 그 다음에 뭐 그런데 에, 각 단어 하나하나 할 때마다 그 발음기호라든지 액센트를 알을, 알아야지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, 왜냐면은 이제 명전동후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단어 중에서 그렇다는 것이고 어떤 경우는 또 예외적으로 예외가 또 있으니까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칠 번 export, 그러니까 export 하면은 명사로서 이제 수출, export 하면은 동사로 수출하다 이렇게 되죠. 명전동후. 십 번 보면은 pre present, 이것은 이제 출석하고 있는 형용사죠. present 이거 선사하다라는 D D 액센트가 있죠. 그 다음에 십사 번 produce, 이건 산출액 명사로 pro, produce 뭐 이건 산출하다 동사. 그 다음에 십팔 번 increase 하면 명사로 증가, increase 하면은 동사로 타동사로 늘리다 이렇죠. 자, 이렇게 돼서 어, 사 번, 칠 번, 어, 십 번, 십사 번, 십팔 번이 답인데 나머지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Travel, 이것은 이제 여행하다. 이 번 model, 이거 명사로 모형, 모범. Express, 이건 표현하다 타동사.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이제 사 번은 아까 했고 contrast 대조. 오 번은 question 명사로 이제 질문 question. Equal, 육 번은 equal 하면 이제 같은 형용사. Export 하면은 수출, export 하면 수출하다. 칠 번 아까 했고 secret 이건 비밀 명사. Return 이것은 이제 되돌아가다. Present 출석하고 있는 형용사. Present 하면 선사하다 이렇게 되고 welcome 하면 명사로 환영. 어, control 이거 지배.
하다 이제 이렇게. 그 다음에 secure 하면 안전한. 그 다음에 produce 아까 했죠. pro 이제 뭐냐, produce 하면은 산출하다. produce 그러면은 produce 하면 산출액. request 하면 요구. 어, 십육 번 rescue 하면 구하다. quarrel 하면 싸움. increase 늘리다. increase 증가. excuse 하면 변명하다, 뭐 용서하다 이런 뜻이고. direct 지도하다. 그 다음에 repair 손질. savage 야만의, 사나운 형용사. balance 명사로 저울. profit 명사로 이익. complete 동사로 완료하다. 자, 여기 참고보, 참고로 십구 번 excuse 하면 이것은 용서하다고, excuse 하면은 변명, 스 발음, excuse 하면은 용서하다. 발음 기호가 같아요. 아니 아니 아니. 액센트는 같아요. excuse, excuse 명사나 또 어, 동사. 예. 그러니까 어, excuse 하면 동사고 용서하다, excuse 하면은 변명, 명사고. 그러니까 <laughs> 이런 것도 있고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서 단어를 철저히 외워둬가면서 어, 넘어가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오 번도 했으니까 또 육 번은 다음번에 예, 하겠습니다.